너의 여왕은 떨어졌는데 너는 아직 하늘에 있구나. 불충한 신하로다. 자, 너도 떨어지거라! 내 성을 유지하지 못할 정도로 망가진 건가? 뭐, 되었다. 요한, 나의 지휘관아.
듣고 있다.
우리의 임무는 완수된 거니?
이네르트, 임무 완료다.
그래, 다행이구나. 과욕이라는 건 안단다. 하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그 영광스러운 칭호를 내려줄 수 있겠니?
수고 많았다. 승리의 여신들.
<laughs> 그거 참 듣기에 좋... 종자야, 뒤는 부탁.